안녕하십니까, 손빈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자, 오늘 손빈스픽 한 종목 갖고 왔는데요. 자, 우리산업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을 한번 음, 보시기 전에 어제 제가 센트, 센트럴모텍 손빈스픽 어, 올렸었죠. 자, 장중에 뭐, 어, 갭상승으로 시작해가지고 고가 십칠 퍼센트, 종가 육 퍼센트 마감했네요. 네. 자, 만 팔천 원 쳐준 흐름이 있었고요. 자, 참고로 말씀드렸고, 자, 우리산업홀딩스 좀 차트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좀 크게 보시면요. 네, 저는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 저는, 어, 트레이딩 할 때 기업 분석, 에, 안 합니다. 예, 다음에 이슈 매매, 예, 뭐 뉴스 포함해서 뭐 각종 뭐, 뭐 급등 재료 있잖아요. 예, 재료 매매 안 하죠. 자, 그 다음에 저는 종목을 분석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 종목 분석 안 하고요. 예, 제가 하는 거는 파동 분석이에요. 파동 분석. 예. 자, 기준선이라는 것에 근거해서, 어, 파동을 분석해서, 예, 파동에 이 오르고 내리는 등락이 있죠. 자, 이 등락을 이용해서, 어, 자, 트레이딩을 하고요. 예, 거기서 수익을 만들어내는, 어, 그런 방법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머리가 깨끗해요. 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트가 깨끗하죠. 자, 아무런 지표를 사용하지 않아요. 자, 지표 사용하지 않고 제가 사용하는 지표는, 유일한 지표는, 어, 딱 하나예요. 기준선이라는 거거든요. 예, 기준선. 자, 기준선은, 음, 다른 말로 세력선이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기준선은, 음, 너무나 명확해서, 어, 자, trading, trading, trading을 하실 때, 자, 자, 매수 매도 기준이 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기준선 매매를 하고 있고요. 기준선에 근거해서 파동의 등락을 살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어, 수익이 날 수 있는, 자, 유리한 포지션을 잡아서, 어, 수익을 내는 그런 방법을 하고 있어요. 자, 참고로 기준선 매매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음, 저희 카페가 있어요. 예, 손빈 주식 네이버 카페거든요. 예. 자, 여기 오시면 기준선에 관한 많은, 어, 자, 분석이나, 아, 매매 복귀 이런 것들이 있어요. 한 번씩, 어, 오셔갖고 둘러보시기 바라고요. 자, 우리산업홀딩스가 지금 어제, 예, 장중에 네, 이십구 퍼센트 팔십사, 예, 상한가 찍고 밀렸죠. 예, 상한가 찍고 밀렸는데요. 종가 십육 퍼센트 양봉으로 마, 마감을 했어요.
자, 아마 윗꼬리에서 물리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예, 뭐 문제없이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거예요. 예. 자, 여기에서 물리신 분들도 계실 텐데 육천 원, 육천오백 원대에서 물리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아니면 멀리 보시면은 뭐 여기 구천 원대에서 물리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여기는, 여기는 모르겠어요. 제가 잘 모르겠고, 자, 요 정도 육천 원, 칠천 원대 물리신 분들은 자, 탈출 기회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제가 보는 건 기준선인데요. 예. 자, 중요한 자리가 지금 육천 원이에요. 예, 육천 원. 자, 이 육천 원을, 예, 어떻게 할 것이냐. 예, 이 종목이, 예, 선이 지금 지저분해졌는데, 예. 자, 육천 원 칠 거예요. 예, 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음, 매수 시작해도 괜찮다. 예, 이런 생각이 드는 종목이에요. 자, 그래서 기준선의 핵심은요. 예, 기준선이 이렇게 있으면 아래에서 사서 위에서 파는 거예요. 일단. 예. 자, 그 다음에 아래라 기준선 거놓고 아래에서 산넣어서 위에서 팔 계획을 했는데, 자, 이 밑에도 기준선이 있거든요. 자, 현재가가 이 밑으로 내려오면 어떻게 하는가? 자, 그러면 나의 평단도 이 밑으로 이동시켜 줘야 되죠. 예, 이때 필요한 게 추가 매수인데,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물타기가 떠오르실 거예요. 근데 좀 물타기라고 하지 않고요. 예, 추가 매수라고 해요. 추가 매수. 추가 매수랑 물타기는 좀 다르죠. 자, 물타기는 대책 없이 비중 실었다가 주가가 밀렸을 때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하는, 어, 무모한 행동을 얘기하는 거고요. 추가 매수라는 거는 이미 포지션을 잡을 때, 자, 어디까지 주가가 밀릴 수 있다라고 충분히 가늠을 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네, 전혀 다르죠. 그래서 자기 기준 비중 이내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하고 추가, 추가 매수는 다르다. 방법은 같지만 다르다. 근본이. 자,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을, 자, 기준선 아래로, 어, 이탈한 현재가를, 어, 쫓아가서 다시 이 기준선을 칠 때 수익을 내는 그런 방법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문, 관건은 뭐예요? 기준선을 알아야 되겠죠? 예. 저희 카페 오시면 기준선 그리는 방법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요, 여기까지예요. 우리산업홀딩스, 만약에 육천 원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는, 음, 어, 돌파를 한다면, 자, 파동은 이 위에서 돌, 돌 것이고요. 만약에, 어, 약하게 돌파한다면 밑으로 다시 내려올 거예요. 자, 요거는요, 오늘 당장 그렇게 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자, 이, 삼 일 정도 한번 두고 보자. 예, 빠르면 오늘 반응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삼 일 정도, 어, 후에 나타날 수도 있어요. 자, 요 정도 느낌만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